오늘은 초계면으로 개척 산행을 나왔습니다. 주 공격 포인트, 좋은 영상, 좋은 난초 나와주기를 기원하면서 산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따, 일 킬로미터 이상 올랐는데 이제 난초 한쪽 보이네요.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초 잎들이 에, 볼만은 한데 난초가 별로 없습니다. 이쪽은 키가 크고 짱짱하고 빳빳하면서 장단엽성이 보이는데 장단엽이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초 형태는 아주 예쁘네요. 자리는 기가 막힌데 난초가 별로 없어요. 여기는 좀 있네요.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뭐 산반 같은데 우선 살펴보겠습니다.
안 보고 일하고 다닌다고 지금. 확 뭉개버리네.
그 찾아야지.
이게
이렇게 몰려있는 데만 있다니까.
잘 봐봐.
응.
어이구 어이구.
저쪽으로 좀 더 긁어봐요.
잘 보는 게 여기도 골라봐.
사진 찍고.
이거 하나 더 좋은 거 있었는데. 아씨, 뭐 이거 몇 나와야 돼. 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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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요거 요거 하나 캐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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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들었단 게.
응. 알았어.
요거 잘 봐. 또 빠진 게.
응.
요거 요거 치마 입어봐. 탄탄하고
짱짱해야지.
아이 짱짱하던 게.
응. 아이고. 응.
치마입이 육십 단계. 그짝 치마 이 말이 그짝 그 가에
두어변.
<laughs> 도와면요.
<laughs>
아, 있는 데가 옆에가 있잖아.
예. 어따, 환염이네. 어, 남쪽 하나도 안 봅니다. 아따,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. 어, 좀 빳빳했어야 되는데. 어, 좋다. 네. 좋아요.
아, 난초 구경하기 힘드네요. 이 부엽이 이렇게 다 덮어놔가지고 하나도 안 보입니다. 미끄럽기는 엄청 미끄럽고, 아, 오늘 엄청 미끄러졌네요. 아, 해가 이제 다 넘어가네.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 개들이 난리 났네. 오늘 마지막 난초 같습니다.
좋아요.